<clears throat> 여느 날과 다름없이 인터넷을 보며 시간을 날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녹색 창 한가운데 떡하니 나타난 배너가 제 눈을 사로잡았죠. 에, 곱창보다 이카루스M? 이게 무슨 잣같은 소리야, 펄. 그래서 이번에 리뷰할 게임은 위메이드에서 제작하고 칠월 이십육일에 오픈한 이카루스 M입니다. 게임 설치 후 실행하고 처음 느낀 점은 뭐 괜찮네 였었어요. 플레이한 지 오 분도 아니 아니 일 분도 채 안 돼서 그 생각은 산산조각 났지만 이 게임은 조작부터 쓰레기입니다. 초반에는 튜토리얼 때문에 수동 전투만 가능한데 조그만 플레이에도 저절로 자동을 찾게 됩니다. 내가 타격한 건지 피격당한 건지 모를 정도로 밋밋한 타격감과 왼쪽 엄지가 아파오는 조악한 조작 시스템 때문에 금세 질려버리게 되거든요. 수동 유저를 위한 시스템인 버스트 타임과 연계 스킬이 있지만 버스트 타임은 진입하기 전까지의 긴 시간과 극악의 타격감 때문에, 연계 스킬의 경우 기존 스킬 버튼 위치와 동떨어져 있는 아이콘 배치 때문에 정신건강을 위해서라도 자동 전투를 찾게 되죠. 거기에 기본 수십 마리의 몬스터를 잡아오라는 서브 퀘스트까지 합쳐져 노가다를 강요하게 되니 자동 전투를 선택이 아닌 필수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장거리 이동에서 가장 중요한 내비게이션 시스템이 존재하지 않아 엔피씨를 찾거나 특정 지역으로 이동하기 위해선 부실한 미니맵과 기억력에 의지해야만 합니다. 아니면 자동 퀘스트를 하거나. 물론 자동 시스템이 무조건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모바일의 한계를 해소하기 위한 수단으로선 필요한 법이죠. 다만 편의성과 재미 둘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어야 하는데 재미는 다 죽어버리고 편의성만 남아서 그거밖에 선택을 못하는 겁니다. 아, 진짜 경쟁작 벤치마킹이라도 좀 하지. 이렇게 게임의 기본적인 조작부터 자동으로 대체되다 보니 유저들은 아이템 정리나 스킬 레벨업 등 플레이 외적인 조작만 하게 되고, 게임 내 준비되었다는 온갖 콘텐츠들의 소모는 자동한테 떠넘기고 그 결과물만 확인하게 되는 즐길 거리가 아닌 해야 할 거리로 전락하게 되었습니다. 그나마 수동으로만 플레이 가능한 피브이피와 펠로우 길들이기는 중반 이후부터 플레이가 가능하거나 타이밍 맞춰서 터치만 하는 게 전부여서 재미를 느낄 건덕지가 전혀 없었고, 펠로우를 타고 경주를 벌이는 펠로우 레이싱은 제한시간 내에 펠로우를 타고 이동했다가 사냥하고 다시 이동하는 단순 컨텐츠에 지나지 않았죠. 공중전까지 플레이해보려 했으나 제 몸이 버티지 못해 포기하였습니다. 이런 이카루스 M에도 좋은 점은 존재했는데 바로 과금 정책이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십일만 원은 우습게 땡기는 타 모바일 게임들과 달리 가볍게 플레이하다가 지르고 싶을 때 지를 정도는 되니까요. 아... 양산형 게임을 리뷰할 땐 그래픽이나 게임성 등 어느 한쪽이라도 좋으면 좋다고 이야기하는 편입니다. 그런데 이 게임은 눈을 씻고 찾아봐도 특별한 데가 없네요. 결론을 말하자면 이 게임은 검은 사막 모바일보다 나중에 나왔다는 사실이, 위메이드에서 만들어졌다는 사실이 믿기 힘들 정도로 쓰레기인 게임입니다. 정말 이카루스 광팬이라면 말리지 않겠지만 아니라면 차라리 오 개월 일찍 나온 검은 사막 모바일을 하세요. 당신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